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말하는 윤용입니다. 오늘은 윤석열은 안 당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염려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화가 와요. 문자가 옵니다. 왜 이렇게 문재인이가 구속이 안 되냐? 이재명은 왜 구속이 안 되냐? 근데 너무 조바심하지 마세요. 반드시 문재인, 이재명 구속됩니다. 대한민국이 망하면은 문재인, 이재명 살아납니다. 그러나 대한민국 안 망합니다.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 한 문재인 구속됩니다. 이재명 구속됩니다. 만일에 문재인과 이재명이 구속이 안 되면은 저는 손가락으로 장을 지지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약속합니다. 이제 육 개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지 육 개월. 그렇게 긴 시간 아닙니다. 아무런 기반 없이 시작한 윤석열 정부. 대단히 잘하는 겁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백 점 만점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특징은 도둑놈 정권이 아닙니다. 양심이 두터워요. 양심이 아주 만만합니다. 거짓말로 정권을 차고 나쁜 짓 해먹을 그런 정권이 아니에요. 저희가 잘 압니다. 지금 촛불 난동 세력들은 어떻게 윤석열이 큰 비리나 저질러 가지고 그거를 계기로 해서 촛불 난동을 일으켜 가지고 윤석열 정부를 뒤집어 보려고, 아마 민주당도 혹시 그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김칫국을 마시지 마세요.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 얼마나 나빴습니까? 아무 잘못 없는 사람 박근혜, 이명박 대통령을 두 명씩이나 가뒀어요. 천인공노할 짓입니다. 그런 일이 또 벌어질 것 같아요? 절대 없어. 그동안에 오 년 동안 훈련을 엄청나게 쌓았습니다. 저는 훈련 장소 아스팔트에 수도 없이 갔습니다. 다 보았습니다. 얼마나 갈고 닦고 했는지 이제는 누구보다도 뛰어난 그런 역량과 준비가 철저하게 돼 있어요. 이제는 안 당합니다. 만일에 윤석열 정부가 무너지면 문재인이가 구속이 안 되면, 이재명이가 구속 안 되고 살아나면 제가 손가락에 장을 지지겠습니다. 절대로 문재인, 이재명 구속됩니다. 지금 법적인 절차 계속 밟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아주 기쁜 소식이 전해올 겁니다. 많은 분들이 부추연이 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부추연은 부정부패 추방 시민연합회를 줄인 말입니다. 또 많은 분들이 부추연을 보려면 어떻게 하느냐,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들어가서 부추연이라고 치세요. 그러면 그동안에 방송한 천백여 개가 우르르 쏟아져 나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세요. 부추연이 매우 어렵습니다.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윤석열은 안 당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여기 회장으로 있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 감사합니다.